아우, 진짜로. 카메라가 제대로 됐나 모르겠다. 아이씨. 벌써 10시 됐어. 너희들하고 놀다 보니까. 나 이러면 언제 자냐. 아, 진짜 핸드폰 던져보고 싶네. 어? 방송은 되는 거 같은데? 와, 미치겠다, 진짜. 그런가? 어우, 진짜, 씨, 쓰러지겠다. 안 그래도 몇 명 대도 안 하고 손님들 다 쫓아내고 말이야, 너희들. 이 핸드폰은 아무리 돈 안 낸다고, 씨, 있다고냐고. 아, 좀 조용해봐. 내가 아빠 쓰러지겠다. 이어폰 안 쓰는데? 모르겠다. 다운아! 기청 떨어져. 어우. 잠깐만, 이제 핸드폰 움직이면 안 돼. 요거. 전파가. 조심, 조심, 조심. 핸드폰 건들면 안 돼. 야, 황이야. 아니, 핸드폰 건들지 마. 자, 야야야야, 핸드폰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야, 그거 밥줄이야. 이리 와. 너도 굶고 싶어? 어? 이리 와, 이리 와. 안 그래도 살림살이도 빈약한데. 이리 와, 다들. 야, 얘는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. 아우, 진짜. 행운이, 이리 와. 너 거가 있지 마. 위험해.
아유, 차고라. 다들 조금만 진정하자. 아무리 좋아도. 응, 각자 자기 집에 들어가 있어. 똥 좀 앵간히 싸라. 야, 카메라 조심해. 야, 카메라 작살나면은 너그 굶을 수가 있다. 카메라 피해 다녀, 장군이. 야, 카메라 피해 다녀라, 너그. 카메라 건들면 안 된다. 꼬리 조심. 한 줄이 꼬리 조심. 꼬리, 꼬리. 카메라에 꼬리 단다. 카메라에 꼬리 단다고. 야, 얘들아 조심해, 카메라. 에이, 카메라 조심하라니까. 자, 이리 와, 다들 이리 와, 다들. 자, 야, 위에서부터 줄 거야.
이부부터 이부, 이부, 이부. 이부야. 넌 이부를 벌써 끌어다 놨어. 너 밥 안 줘? 너 밥 줬잖아. 아, 헷갈려. 야, 나가시오, 나가시오. 카메라 안 건드렸지? 카메라 피해 다녀라. 장군아! 장군아! 이놈! 이놈! 이게 자꾸 분란을 일으키네. 무진이 오라 그래, 무진이. 무진이 오라 그래. 쫓기는. 무진이 오라 그래. 옳지. 카메라 건들지 마라. 너 언제 들어갔어? 나와. 장군이 너 카메라 건들지 마. 너 호이 너 위험하다. 오늘 뭐가 그렇게 기분들이 좋았냐? 어? 너희들 오늘 엄청 기분 좋다. 나와봐. 나와봐, 나와봐. 장군이.
다음 누구야? 기다리고 있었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마 누구들보다 내가 더 배고플 거다. 한 줄아 나가자. 한 줄아 나가자. 한 줄이 아니야. 한 줄이 아니야. 한 줄이 아니야. 나가. 한 줄이 네 사료 왔어. 사료 왔어. 들어가, 들어가. 너 좀 이따 줄게. 네 사료 줄게. 네 사료. 됐어. 밥 안 먹을래 누구야? 배고픈데 들어가서 먹어. 누가 들어갈래? 봐봐, 안 들어간다. 형님 들어갔어? 아이고, 됐다. 힘들다. 나와. 끈진이 나가. 끈진이 나가. 끈진이 가지 마. 괜찮아, 괜찮아. 끈진아 괜찮아.
아우, 시끄러워. 나가야겠다, 나가야겠다. 나가자, 나가자. 오, 정신없다. 카메라를 유튜브로 켜가지고 화질이 깨질 수 있으니까 카메라를 못 움직이겠네요. 와, 방송 꺼져가지고 다시 키니라고 애먹었습니다. 아, 결국은 안 돼가지고 유튜브 라이브로 켰어요. 이것도 안 되는 줄 알고 끌려고 했는데 마침 시청자분들이 들어와 주셔가지고 방송이 되는 건 줄 알고, 예. 우여곡절이 많네. 지금 큰진이가 내려와 가지고 위에 있었잖아요. 큰진이가 어제 큰진이가 내려왔어요. 얘들 싹 내려왔어요. 우와! 아우 씨. 쟤 완전 나 날라차기 봐버리는데. 아, 감당 안 되는데 진짜. 오씨, 날라차기 맞고 쓰러졌어. 큰진이가 내려와 가지고 애들이 좀 짖어요. 지금 쫙 끝에 돌아다니고 있는 애가 큰진이에요. 다행히 애들이 잘 받아주네요. 그리고 강가딘하고 두나는 풍산이 견사로 들어갔어요. 큰진이만 이리 오고. 아, 폴님 어서 오십시오. 언제 오셨어요, 폴님? 아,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, 폴님. 벌써 10시가 넘으면. 나는 이게 댓글이 달리면은 잘 안 보여가지고 항상 여러분들 댓글 달 때마다 바로바로 인사를 못 드리네요. 바빠서 신경을 못 쓰는 것도 있지만. 왜? 큰진이야, 큰진이. 황이야. 큰진이 신경 쓰지 마. 아, 쟤 블루잖아. 큰진이 들어갔나?
어우, 힘들어. 지친다, 야. 우리 쪼무리들은 다 들어가 버리나? 우짜야, 이리 와봐. 대통아, 우짜 오라게 봐. 우짜야. 황희야, 하지마. 큰진이 혼내지 마라. 우짜야. 야, 눈 간지러워? 어? 알았어, 내가 봐줄게, 내가 봐줄게. 어디, 어디, 어디. 어디? 어디 보자. 어. 아, 눈도 수술해야 되는데. 계속 간지러워. 어쩌냐? 아, 빨리 수술해야 되겠네. 아유씨, 에이, 큰일이네. 간지러워, 간지러워. 응. 눈 괜찮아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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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페닐이. 어우. 이리 와봐, 페닐이. 이리 와봐. 시끄럽게 굴고 있어. 하지마, 너. 시끄러워.
이걸 어디로 가서 수술해야 되지? 너 또 똥 쌌니? 가자.
아, 나니님 어서오세요. 여러분, 밤이 깊었잖아요. 그래서 너무 일찍 중간에 방송이 끊겨가지고 너무 일찍 끈 것 같아서 죄송한데 종방을 할게요. 사실은 내가 오늘 원래 계획은 얘들 낮에 실컷 놀았거든요. 그래서 원래 계획은 여기를 얼른 청소를 하고 대안이 있는 애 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애들이 오늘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어찌나 정말로 감당 안 될 정도로 부딪히고 뛰고 하는 바람에 여기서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돼 버렸어요. 그래서 내일 대안이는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이만 종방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은 서운 안 하시고 내가 좀 이따 서운하면은 야간 방송이라도 아니다 안 되겠다. 오늘 아직도 편집이 안 끝나가지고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 거 있으니까 그 만사OK농부 채널 영상 올리고 그 일 좀 해야 되니까 방송은 여기서 종방해야 되겠네요. 네. 오늘은 여러분보다 내가 좀 더 아쉽네요. 네, 대한이 쪽 방 애들을 보여드리고 싶은 게 목표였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 편안한 밤 되시고요. 네, 여러분 사랑합니다. 안녕.
그것도, 이놈! 이놈!